지난 11일 윤석열 내외가 관저에서 퇴거해 서초동 아크로비스타로 들어갔습니다. 앞서 박찬대 권한대행께서도 이야기하셨지만 그날 윤석열이 남긴 어록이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어차피 뭐 5년 하나 3년 하나 다 이기고 돌아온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이 정신 승리할 때입니까? 국민을 상대로 전쟁을 선포했던 윤석열은 국민을 이기지 못했고 앞으로도 절대 이길 수가 없을 것입니다. 당장 오늘만 하더라도 윤석열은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첫 정식 형사재판에 나서게 됩니다. 이제 단죄의 시간이 시작되는데 무엇을 근거로 다 이겼다라고 속단을 하는 것입니까? 이번 재판에 관여된 자들의 면면을 보면 혹시라도 윤석열이 윤석열 탈옥 사건 시즌2를 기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듭니다. 윤석열을 방생시켜 국민적 공분을 산 지귀연 판사가 내린 관련 재판을 전담하고 윤석열의 내란죄 혐의를 입증해야 할 검찰의 수장은 여전히 심우정 총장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손발을 맞춰 윤석열에게 내란죄 무죄를 주고 항소를 포기해서 면죄부를 최종적으로 발부하려는 수작을 벌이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벌써부터 국민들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의 입을 통해서 윤석열이 5년 뒤에 다시 대선에 나올 것이다 라는 허무맹랑한 소리까지 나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귀연 판사를 언급한 김에 조금 더 짚어야 할 사안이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재판장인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는 윤석열 형사재판 첫 공판의 촬영을 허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내란 수괴가 피고인석에 착석한 모습을 비공개하기로 하고 그 사유마저도 비공개한 지귀연 재판부의 결정이 석연치가 않습니다. 이러니 밀실재판이란 국민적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